기업 구매 담당자들이 원하는 농산물을 사전에 기획 생산해서 유통할 수 있는 서비스로 발전시켜 나가고 싶습니다. 일반 고객들이 쿠팡이나 마켓컬리를 이용하는 것처럼 이제는 기업 고객들도 쉽고 편하게 농산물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팜스태프 대표 김정우입니다. 우리 팜스태프는 일반 고객 대상이 아니라 기업의 농산물 구매 담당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스마트팜 농산물 온라인 기업 구매 플랫폼이고요. 어, 일반 고객 대상이 아닌 식품 제조기업 구매 담당 엠디에게 필요한 서비스입니다. 생산 예측이 가능한 스마트팜 농산물 유통을 통해서 기업 구매 담당자들이 조금 더 쉽고 적은 비용으로 안정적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유통과 생산의 전문가가 함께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바로 저희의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 고객의 니즈를 생산 현장에 반영할 수 있도록 연결고리가 필요한데 그것을 잘할 수 있느냐가 우리 서비스의 성공 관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것은 일반 고객이 필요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마냥 좋은 품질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균등한 품질의 상품을 제공해 줘야 되고, 또 최근에는 원물 그대로의 상품보다는 일 차로 전처리된 상품을 찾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매우 당연하지만 고객의 니즈를 아는 것, 또 이것을 끝까지 해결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저희 서비스의 성공 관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팜스태프의 중장기 비전은 이미 생산한 것을 유통하는 것이 아니라 팔릴 것을 기획 생산해서 유통하는 서비스를 만들고 싶습니다. 지금까지의 농산물 도매업체는 생산을 어떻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내가 필요한 품목, 수량, 가격면이 내가 알고 싶은 정보였죠. 최근에 신선식품, 신선 편의시장이 확대되면서 기업들의 니즈도 함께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냥 딸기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십삼 그램짜리 딸기, 또 여름에 생산되는 딸기가 필요한 겁니다. 이러한 기업들의 새로운 니즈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생산과 유통이 연결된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통의 니즈가 생산 현장에 반영이 되고 그 생산은 그 수요에 맞춰서 유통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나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행사장 같은 데를 가보면 등에 스태프라고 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 행사를 위해서 기획을 하시고 또 정리하시고 그 행사의 주인공들을 위해서 그 행사를 위해서 열정을 바쳐주는 분들, 또 주인공들이 빛이 나면 날수록 일의 보람을 느끼시는 분들이요. 농업사업을 시작하면서 농업사업의 주인공은 실제로 그 농산물을 만들어내는 농업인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우리 팜스태프는 그러한 주인공들을 위해서 장애물들을 치워가면서 주인공이 빛날 수 있도록 하고 싶다는 뜻으로 팜스태프라고 정하게 되었습니다.